<laughs> 반갑습니다. 슈파TV 슈파파입니다. 세상에 많은 매트리스가 있고 많은 매트리스에 대한 정보가 있지만 그래서 뭘 사라는 건지 어떤 가격대의 매트리스를 사라는 건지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간략하고 이해하기 쉽게 매트리스 구입 요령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매트리스 시장은 이제 상향 평준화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업체들이 신소재 개발이나 매트리스에 대한 연구보다는 마케팅, 어떻게 하면 회사를 좀 더 홍보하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이 팔까, 이쪽에만 많은 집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여기서 체크해야 될 부분은 많은 정보 매체가 있죠. 유튜브도 있고. 근데 이 사람들이 말하는 내용 자체가 자기의 무언가를 팔기 위한 수단인가 아니면은 정확한 정보 전달이 목적인가, 이걸 먼저 캐치하시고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결국은 애둘러서 남의 거를 나쁘다 설명하고 마지막에 자기가 좋다고 하는 거는 정확한 정보 전달보다는 자기 거를 팔기 위한 수단에 불과하니까 말이죠. 마케팅 수법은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일테면 300만원짜리 매트리스를 썰고 깎고 뒤집어서 결국 내가 파는 50만원짜리 매트리스랑 사실 내용은 다 똑같다, 아무 차이가 없다라고도 홍보를 하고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네이밍을 붙여서 무슨 밀가루나 어쩌고 저쩌고 폼의 이름을 붙여갖고 꼭 세상에 없는 걸 자기들만 판매하는 것처럼 홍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홍보들을 하고 있지만 침대 전문 브랜드와 비교하기엔 문제가 한 가지 있어요. 오랜 시간 동안 자기들이 연구 개발하고 제조 설비 라인을 갖춘 제대로 된 침대 전문 제조업체인가, 아니면 그냥 메이커 브랜드만 만들어갖고 국내 어떤 공장에다 하청을 줘서 떼다가 그냥 판매를 하는 그런 회사인가의 차이점이 한 가지 있다는 거죠. 적어도 당신이 몰랐던 매트리스의 진실 어쩌고 하면서 어떤 특정 업체 제품을 갖다 놓고 비교하면서 내가 꼭 300만원짜리 50만원에 파는 것처럼 설명을 하려면 그 회사가 갖고 있는 만큼의 제조 설비 라인이라든가 브랜드 네이밍, 브랜드 value 정도는 갖고 있어야, 그래야 똑같은 상태에서 기준점을 내게 싸게 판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본인의 생산 설비라든가 아무것도 없이 그냥 겉포장과 내용물만 비슷하게 만들어서 꼭 내가 저 회사와 똑같은 제품을 나만 싸게 주는 것처럼 홍보하는 데 문제가 있다는 얘기인 거죠. 아니 그렇게 할 거면 당신이 몰랐던 샤넬의 진실, 당신이 몰랐던 에르메스의 진실 이런 거 하면서 가죽백 사다가 쑥쑥 쓸어가고 가죽 비교만 해주면서 나는 50만 원에 팔아요 하면 그거 살 사람이 몇 명 되겠냐 말인 거죠. 인스타나 네이버, 유튜브 소셜 마케팅으로 그렇게 브랜드를 만들어서 매트리스를 판매하는 사람들이 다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지금도 무수히 많은 매트리스 회사들이 생기고 많은 홍보들을 하고 있지만 그 업체들이 매트리스 시장에 많은 거품을 끌어내렸고 적당한 가격에 좋은 매트리스를 고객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널리 전파하고 영향을 끼친 건 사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다 서로 자기께 좋다고만 고만고만한 가격대의 물건을 팔면서 다 자기들께 좋다고 홍보를 하니까 고객 입장에서는 뭐를 사야 될지 상당히 혼란이 온다는 얘기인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브랜드 공장들 빼놓고 우리나라에 그렇게 폼부터 직접 생산하고 스프링 나오고 전체적으로 포장을 해서 완포장까지 매트리스를 만들 수 있는 공장 자체가 다 합쳐서 한 서너 개? 많아야 5개 정도일 거라는 거죠. 소량으로 조금씩 조금씩 하는 회사들은 많지만 어쨌든 대량으로 뽑아낼 수 있는 회사는, 공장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매트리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그 공장을 찾아간 적이 있어요. 가보니까 기가 막힌 게 출고장에 출고하려고 뽑아놓은 매트리스들, 박스에 다 쌓여있는 그 많은 매트리스들이 가서 보면 다 이름만 달라요. 우리가 많이 접했던 그 회사 제품들이 다 거기 있어요. 무슨 매트, 무슨 매트, 무슨 매트, 무슨 매트.
그 무슨 소리냐면 결국 한 공장에서 그냥 다 뽑아 나온다는 얘기예요. 거기서 이제 메이커 라벨만 붙여가지고 이쪽으로 출고되고 이쪽으로 출고되고 이쪽으로 출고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고객들은 어차피 그놈이 그놈이고 다 비슷한 가격대의 물건들을 갖고 많이 홍보를 하니까 거기서 헷갈리고 있다는 사실인 거죠. 매트리스 브랜드 하나 만드는 것도 그래요. 자기들이 뭐 엄청나게 신소재를 개발을 하고 자기들이 뭐 엄청난 뭐 수면 연구 패턴을 개발을 해서 자기들만의 매트리스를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그 공장에 가서 뭐 많게는 수천만 원, 적게는 뭐 적은 공장에 수백만 원만 주고 뭐 파운데이션 스폰지로 깔아주세요. 아니면 스프링으로 할게요. 위에 라텍스를 올릴게요. 메모리를 올릴게요. 두께 몇 센치로 해주세요. 키로수는 몇 킬로로 넣어주세요. 이렇게만 주문하면 그냥 브랜드가 하나 뚝딱 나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게 뚝딱 만들어 놓은 매트리스들이, 그런 브랜드 제품들이 나쁘다는 거냐, 아니면 뭘 사라는 거냐 도대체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결론을 내드리자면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릴게요. 내가 매트리스 구매 예산하는 비용이 100만원 내외다 정도 생각을 하신다면 지금 그 수많은 업체들, 뭐 50만원 내외에 판매하는 업체들 중에 후기 보고 아니면 직접 체험관에 가서 누워보시고 적당히 괜찮은 매트리스를 그냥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설프게 150만원 전후 가격이나 아니면 메이커 제품 어떻게 싸게 사보려고 일반 종합가구 브랜드들에서 나오는 매트리스, 어쨌든 내가 많이 들어본 브랜드니까 한 150만원 내외 정도 주고 좀 더 저렴하게 매트리스를 샀다고 한들 그 매트리스도 아까 그 공장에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나라 종합가구 브랜드들 중에 자기들이 매트리스 공장 설비 갖추고 매트리스 생산하는 회사 한 군데도 없어요. 다 아까 그 공장들 다 하청 주는 거예요. 제가 직접 가서 봤다고 했잖아요. 소셜이나 이런 데서 판매하는 브랜드들 매트리스도 많았지만 정말 일류 기업의 매트리스 상표도 거기 다 찍혀 있었더라는 거죠. 결국 보면 어쨌든 침대 전문 브랜드에서 나오는 매트리스를 빼놓고는 나머지는 국내 공장 네다섯 개에서 만드는 데서 하청 줘서 만드는 게 전부다라고 보시는 게 저는 맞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히려 그런 종합가구 브랜드들 매트리스가 더 비쌀 수 있어요. 원가 4, 50만원짜리 매트리스에다가 뭐 본사 마진율 5, 60% 정도 붙일 거고 대리점 마진 30% 붙이면 아까 그 4, 50만원짜리 매트리스가 150만원에 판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이제 홍보 수단으로 뭐를 쓰냐면 매트리스를 사면 침대를 뭐 반값에 주네, 아니면 침대를 그냥 주네, 이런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판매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50만원짜리 매트리스 정도 구입을 한다고 하고 내가 많은 브랜드들을 살펴볼 때 걱정하고 불안할 필요가 없어요. 훔쳐다 팔았어도 다 남아야 50만 원이겠네요. 그 중에서도 또 아무리 좋은 것처럼 설명을 하고 대단한 것처럼 설명을 해도 결국은 50만 원짜리 매트리스는 원가 40만 원일 거 아니에요. 뭐 45만 원이거나 어쨌든 그 매트리스를 파는 거지, 내가 자꾸 좋은 제품을 싸게 살라고 다 이런 광고 수단이 자꾸 현혹이 되다 보니까 내가 기대 가치가 상당히 큰 거죠. 근데 결국 내가 사는 매트리스는 50만 원짜리 원가 40만 원짜리 매트리스다. 근데 아까 말했던 어중간한 매트를 살 거면 이걸 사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나는 그래도 매트리스에 좀 투자를 하고 싶다, 좋은 매트리스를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렵게 뭐 해외 사이트 알아보고 직구 알아보고 이러실 게 아니라 그냥 우리나라 유명한 업체들 있잖아요. 에이스, 시몬스, 템퍼 뭐 이런 회사에 가서 제값 주고 좀 할인 받아 구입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당연히 제품가가 좀 고가긴 하지만 수백 수천억을 들여갖고 자기네 공장 제조 설비 라인을 갖추고 오랜 시간 연구 개발하고 오랫동안 쌓아온 그 브랜드 value 정도는 인정을 하자는 거죠.
이 브랜드 가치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이렇게 뭐 자극적인 홍보를 해갖고 매트리스를 많이 팔았던 회사들이 지금 상당수 많이 팔고 있고 1년에 수십 수백억씩 팔았어요. 그 업체들 중에 제일 잘 나간 업체 하나가 뭐 전재산 통틀어서 1,000억 2천억 될 거 아니잖아요. 당장 2천억이든 1,000억이든 갖고 가서 에이스침대에 가서 공장이고 뭐고 다 됐으니까 에이스침대라는 네이밍, 그 브랜드만 내가 구입을 할게요 하면 그 1,000억에 에이스침대가 팔 것 같아요. 당장 그 많은 제조 설비들, 그 많은 직원들, 그 많은 대리점들 인수는 둘째치고 그냥 에이스침대라는 네이밍, 그 브랜드만 하나 사올래도 1,000억 갖고 어림도 없다는 말씀이에요. 그 정도의 브랜드 가치도 없고 그 정도의 자금력도 안 되니까 어쨌든 돈을 벌고 싶고 하니까 이상한 가면 같은 거 둘러쓰고서 홍길동도 아니고 에이스를 에이스라 말 못하고 S사, 뭐 A사, 뭐 T사, 템퍼겠죠. 이런 식으로 그 회사들 이니셜만 갖다 따서 꼭 그 회사 거를 내가 똑같은 걸 싸게 파는 것처럼 홍보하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오만 저가지 내용에 감성팔이까지 하고 자극적인 내용까지 하면서 홍보에 목숨 거는 업체들이 자기네 공장이라고 사진 한 장 제대로 올리는 게 없잖아요. 제대로 된 좋은 설비에 자기들 공장 버젓이 있었어 봐. 그거 내가 광고하지 말래도 그거 다 보여주면서 우리가 이 정도다 생색내고 홍보 안 했겠습니까? 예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매트리스가 숙면에 끼치는 영향이 저는 그렇게 상당하지 않다라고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 방 안의 온도, 공기, 습도, 침구류, 베개, 청결도, 숙면에 영향을 끼치는 요인은 상당히 많아요. 그중 매트리스는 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뿐이고 매트리스는 그냥 깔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내 밑에 깔고 자는 거예요, 용도가. 많은 침대 브랜드 업체들이 오랜 시간 동안 매트리스에 대해서 엄청난 홍보를 했어요. 수십 년 동안 수십, 수백억의 돈을 들여갖고 매트리스가 숙면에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설명을 했는데, 비싼 매트리스 사가지고 매트리스 커버 씌우고 두꺼운 패드 깔고 심지어는 그에다 온수 매트까지 깔고 주무시면서 매트리스가 인체에 얼마나 대단한 효과를 끼치겠냐는 거죠. 매트리스가 우리가 잘 때 수면에 끼치는 영향은 체중 분산 효과밖에 없어요. 그거를 좀 더 잘해보려고 하는 거지 뭐 대단한 건 없다는 얘기인 거죠. 사실적으로 저처럼 가구업을 몇십 년씩 하신 분들은 자기네 집에 몇백만 원짜리 매트리스 쓰시는 분들 거의 없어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동안 매트리스를 많이 접해봤고 이것저것 다 누워보고 이것저것 다 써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니까 매트리스가 사실 별거 없구나라는 걸 알고 그냥 적당한 매트들을 다 쓰는 거고 적당한 제품을 사용하는 거지만, 그렇다고 고가의 제품을 사서 쓰시는 분들이 잘못됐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사람들은 다 자기 만족이라는 게 있는 거고 자기가 열심히 번 돈으로 자기가 누리고 쓰고 싶은데 쓰고 살 권리가 있어요. 내가 열심히 힘들게 돈 벌어서 비싸고 좋은 매트 사갖고 내가 누리면서 쓰겠다는데 그거 뭘 할 사람이 누가 있겠냐는 거죠. 또 써보면 그 매트가 좋아요. 잠도 잘 오고. 그게 플라시보 효과던 자기 만족이던 내가 내 돈 기분 좋게 쓰고 기분 좋게 누리고 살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가구 일을 오래 하는 바람에 매트리스에 큰 비중을 안 두는 것 뿐인 거지, 저도 명품 좋아하고 비싼 신발 한두 개 사갖고 신고 다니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내가 명품 신발 사면서 가죽 원가 따지고 깔창이 뭔지 따지고 이게 신었을 때 편한지 안 편한지 엄청나게 따져가면서 누가 사겠어요. 그냥 내가 행복하고 내가 만족이 되니까 사는 거죠. 소비에는 자기 만족이라는 게 있고 그 만족도를 브랜드가 그동안 쌓아온 자본, 기술력, 시스템, 인력 등으로 양질의 서비스를 다시 제공해서 물건을 사고 돈을 쓴 사람이 행복하게 쓸 수 있게 해주면 그걸로 된 게 아니냐는 말씀인 거예요. 저도 가구업을 한 20년을 했고 저도 장사를 하다 보니까 자꾸 설명을 하다 보면 내게 좋아 보여요. 장사하는 사람이 자기 물건에 대한 애착이 없이 어떻게 장사를 하겠습니까? 내게 좋아 보이고 내게 결국 좋다는 말밖에 할 수 없어서 제가 지금은 정말 산자 입장에서 그냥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마무리를 정확하게 내드리면 결론은 그거예요. 내가 매트리스를 사는데 아주 고가의 제품을 쓸 생각이 없어. 그러면 지금 많은 그 중가 브랜드들 한 50만원 전후, 뭐 비싸게 쳐 60, 70만원대 매트리스 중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걸 누워보고 체험하고 그리고 후기를 보고서 그 정도 선에서 결정을 하면 되고, 나는 그래도 좀 고가의 브랜드 제품을 좀 써보고 싶어. 그럼 아까 말한 대로 침대 전문 브랜드, 침대만 전문적으로 생산하면서 침대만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그런 브랜드 제품을 살펴보시고 구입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인 거죠. 복잡하게 그 많은 매트리스들 사이에서 내가 뭘 찾아내려니까 너무 어려운 거고, 그냥 좋은 거 쓰려면 에리따 그냥 메이커로 좋은 걸 쓰고, 적당한 거 쓰려면 그냥 적당한 거 쓰는 게 맞다는 얘기예요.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 회사에서 똑같이 나오는 겁니다. 자신 있어요, 이 얘기는. 그러니까 매트리스 구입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내가 예산하는 가격대에서 그냥 적당한 거 좋은 거 사서 편하게 주무시면 돼요. 차라리 그러고 남는 여윳돈으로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구스 이불이나 뭐 공기청정기 뭐 이런 거 좋은 거 이불, 침구, 온도, 습도계 이런 거 사다 놓고 편한 잠자리를 만들어 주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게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얘기가 산으로 가지 않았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제가 가구 정보에 대해서 이것저것 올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시간 나고 기회 되는 대로 제가 뭐 소파 구입 요령, 매트리스 구입 요령, 뭐 침대 프레임 구입 요령 이런 거에 대해서 정보를 최대한 객관적인 입장에서 앞으로도 많이 전달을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